일단은 경고문을 하나 좀 깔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물리치료사와 그리고 트레이너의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랑 이제 좀 영역이 좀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물리치료사도 운동을 가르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트레이너 분들 중에서도 요즘에 이제 몸을 치료하기 위한 그런 치료 행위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약간 경계가 모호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치료 행위.
사실 이거 되게 조금 예민한 문제죠.
그렇죠. 예, 많이 예민하죠.
많이 예민하죠.
많이 예민하죠, 사실. 그러니까 치료적 행위냐 아니면 치료적 행위냐 아니냐.
치료행위냐 치료행위 아니냐 차이 같은데 그냥 보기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저희는 이제 위험한 상황과 위험하지 않은 상황과 이런 것들을 되게 좀 치료할 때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red flag라고 해서 이제 뭐 금기증도 있을 거고, 아, 저렇게 하면 좀 위험한데 이런 테크닉도 분명히 우리가 갖고 머릿속에 이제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Red flag를 따는 거잖아요. 뭐 yellow flag도 있을 거고. 저도 같은 건물에 있는 헬스장을 다니는데 그래서 이제 막 PT 받는 환자분들도 오시면은 아, 여기 아프다 그래서 트레이너가 눕혀놓고 주물러 줬다고 얘기 들으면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약간 좀 우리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우리는 병원이라는 테두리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보호를 받지만, 사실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트레이너 선생님이 치료라고 해서 뭘 꺾었는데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이제 그 개인한테 다
그렇지.
그죠.
화살이 다 꽂히는 거지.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이 트레이너 선생님도, 제가 뭐 트레이너랑 대화를 해본 건 아니지만 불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물리치료사들한테 반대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리치료사가 잘하는 영역이 있고 그리고 트레이너가 잘하는 영역이 있다고
그렇지. 잘하는 영역이 있지.
맞아.
생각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저도 이제 존중은 하는데, 트레이너가 개인적으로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운동 시키는 거.
퍼포먼스가 되니까 일단은 진짜 오리지널 체대 선생님들이 이제 체대 분들이 이제 졸업을 해서 트레이닝을 시키는 걸 보면은 트레이닝 시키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그 약간 타겟한 근육을 막 이렇게.
왜냐면은 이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자기가 다 이제 해보고 몸소 겪어보고 운동을 시키잖아요, 환자분들.
맞아, 맞아. 그런 게.
몇 개의 운동들은 제가 안 해본 운동을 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건 진짜 중요하다 생각해요. 만약에 자기가 해보고 이제 이게 어떤 곳이 자극이 되는 운동이다 그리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시켜야 되는데 그냥 이거 책에서 이거 좋대. 아이고 죄송해요. 침이 나갔네요. 책에서 본 듯한 내용을 가지고 환자한테 바로 이론을 적용을 시키면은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벤치프레스를 시키면 좀 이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좀 대다수의 물리치료사들은 안 다치게 하는 걸 좀 더 목적성을 두잖아.
그치.
그쵸.
뭔가 이제 벤치프레스 이제 하면 치료를, 저 부상 방지용으로 이제 하는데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반면에 그 사람의 뭔가 그런 잠재력과
맞아. 부상 방지 이렇게, 부상 예방 이렇게.
최대치를 이제 뽑아내는 거지.
능력치를 최대한 뽑아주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잘 섞이면 좋은 거고.
잘 섞이면 좋죠.
아, 근데 트레이너 선생님들 중에서 똑똑하신 분들 엄청 많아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요즘에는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똑똑하신 분들, 똑똑한 분들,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열정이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치료 선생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학과 과정을 다 끝내고 오잖아.
음.
그래서 약간 머릿속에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있다 이런 게 어느 정도는 조금씩 있어. 근데 사실은 까보면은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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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개인의 역량 차이지 이게
그렇죠.
맞아.
직업이 이렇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스포츠 관련해서 스포츠 선수들을 관리하는 거를 이제 물리치료사가 해야 되냐, 아니면 엘리트
음, 음. 엘리트 선수들은
트레이너가 해야 되냐?
선수들을 트레이너가 해야 되냐, 약간 이런 뭔가 그런 사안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는 분이 계셨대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그러니까 협업을 해야지 가장 좋은 거지.
되지 않을까? 협업하는 게 제일 좋지. 그지.
그렇죠. 약간 이것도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맞아.
뭔가 다치지 않게 하려는 거는
협업이,
음,
사실 물리치료사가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뭔가 그 경기력을 더 증가시키기 위한 거면
음,
그치.
트레이너가 훨씬 잘하겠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아니면은 치료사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퍼포먼스까지 할 정도로 하면은 더 좋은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게 가장 이제
그림인 거고 이상적인 거지.
이상적이지.
그렇지.
그치만,
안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협업을 잘하면 되지.
그치.
근데 가끔씩 진짜 가끔씩 안 아픈데 관리 받으러 오는 사람들. 나도 1년 때 그런 사람들 오면은 되게 난감했어.
아,
뭐 평가를 해도 다 괜찮으니까 아픈 거 없으니까. 그때 난 뭐 지식도 잡고 하니까 이제 딱 오면은 안 아픈데 뭔가 관리를 받고 싶다는 거야, 이제.
그치. 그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멘붕이 오지. 아, 뭐 해줘야 되지? 운동을 시켜야 되는데, 그럴 거면 차라리 나는 트레이너한테 같은 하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지. 그러면 헬스 트레이너한테 가라. 근데 저도 그래요.
우리 물리치료사가 이렇게 있으면은 옆에 전후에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일해주는 게 가장 좋지.
음,
어쨌든 저희의 개인적인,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못 박아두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뭘 찍을지 사실 안 정했어요. <laughs> 우리가 회의를 통해서 한번 더 이제 어떤 주제로 할지는 얘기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